오늘은 결혼은 할 건데 어디서 하지? 고민 중인 예신님들 이리 오세요. 호텔파크하비오, 지하철 팔 호선 장지역이랑 문정역 딱 가운데, 둘 중 어디서 내려도 도보 오 분이면 도착. 노래 한 곡 들으면 도착하는 거예요. 어우, 자차로 가는데 하는 분들 있죠? 수서역도 근처고 송파 아이씨도 근처라 지방 손님들도 문제 없어요. 주차 이천 대나 된다고 하는데 내 차 어딨나 까먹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로비 봐, 왜 이렇게 넓어요? 반짝반짝. 입구부터 아주 로맨틱한 플라워 장식 때문에 파크하비오 꽃내음이 나네요. 버진로드도 높고 어두운 느낌으로 조명받기, 아니 주목받기 좋은 단독홀. 사오백 명이 들어가도 넓은 공간이어서 아주 쾌적하답니다. 세 시간 예식이 진행된다니까 앞뒤 하객 섞일 염려도 없고 아주 여유 만땅이에요. 정면에 있는 엘이디 전광판, 이거 이거 요즘 홀 아니면 없는 거 아시죠? 신부 대기실도 넙직해서 단체 손님도 입장 가능하십니다. 조명, 꽃향기 둘 다 너무 은은하게 좋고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게 유러피안 스타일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어, 사진 진짜 잘 나오겠다. 예식 보셨으면 식사도 하셔야죠. 홀에서 앉아있으면 때 되면 가져다 주시는 양식 코스. 보채지 말고 식전빵부터 드세요. 에피타이저, 습, 메인 메뉴, 잔치국수, 디저트 커피까지 풀코스입니다. 아, 잔치국수는 없을 수도 있어요. 선택이니깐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송파지역 접근성 보셨죠? 고급스러운 호텔에 너무 예쁜 단독홀이고 동시예식, 원형 테이블, 코스 요리, 로망 있는 신부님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파크 하비오야. 예신님들 이리 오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아이니웨딩 플래너가 직접 답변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